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최수민님과 다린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 수익 보신 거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과 반도체 섹터가 폭등한 이유, 그리고 채권이 마지막에 살아난 이유, 그리고 웬만한 주식들이 다 크게 올랐는데 테슬라만 조금밖에 못 오른 이유, 그리고 요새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보다도 핫한 기업인 SMCI라는 기업, 어제도 무려 36% 대폭등을 했죠. 이 기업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또 요즘 반도체 섹터 안에서도 유독 AMD가 왜 이렇게까지 잘 나가는지 이것도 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관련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어젯밤에 올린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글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테슬라의 추가 분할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저와 멤버십 회원분들이 이틀 전에 들어갔던 BNKU가 어제 7% 폭등을 하며 상당히 크게 올라줬는데요. 역시 정말 BNKU는 참 그야말로 효자 종목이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의 매수 매도 의견을 단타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어제 아마 BNKU를 수익 실현하신 멤버십 회원분들도 꽤 되실 것 같은데 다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에 대해 이야기해보자면요. 어제도 반도체주와 기술주들의 대형 호재가 튀어나왔습니다. 그 전날 이미 TSMC가 밑바탕을 워낙 잘 깔아줬잖아요. 근데 어제는 또 어떤 기업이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냐면 SMCI라는 기업이 있어요. 이게 이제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라는 기업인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작년부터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이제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서버 rack을 제조하고 클라우드, AI, IT 솔루션 뭐 이것저것 다 합니다. 아무튼 대표적인 AI 테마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실적을 선공개했어요. 원래는 SMCI의 실적일은 이번 달 말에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시장 분위기가 좋을 때 주가를 더 확 펌핑시키자라는 의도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무튼 그래서 실적을 공개했는데 EPS와 매출이 정말 특급 어닝 서프라이즈가 뜬 거예요. 거기다가 향후 guidance도 EPS와 매출 모두 20% 이상씩 상향을 했습니다. 야, 이거 정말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광경이잖아요. AI 대표 수혜주 중에 하나인데 실적 성장세도 저렇게 엄청나다? 약간 엔비디아의 향수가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실적 발표와 함께 SMCI의 주가는 대폭등했고요. 다른 반도체 기업들도 야, AI 관련한 수요가 정말 엄청나구나 라는 좋은 분위기를 타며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막타를 제대로 때려준 게 바로 메타의 CEO인 마크 저커버그가 본인 회사 자랑한답시고 인스타그램에 올린 글이었는데요. 메타가 업계 최고 수준의 AI 모델을 선보이겠다고 밝히면서 올해 엔비디아의 H100 칩을 35만 개 확보할 예정이라고 밝힌 거예요. 이러면 또 엔비디아 주가도 올라야죠. 그리고 이걸로 그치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 H100만 35만 개 산다는 거고, 그리고 꼭 엔비디아 칩이 아니더라도 이에 필적하는 성능을 가진 다른 고성능 GPU를 포함하면 60만 개로 확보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자, 이거 지금 누구 얘기하는 겁니까? 그렇죠, AMD죠. 근데 메타만 이거를 확보하겠다고 지금 빨빨거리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AI 패권을 무조건 지켜야 하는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도 마찬가지로 AI 칩을 확보하려고 난리가 났을 거 아닙니까? 이러니까 어제 반도체 섹터가 크게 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제 요즘 AI 테마로 다시 나스닥 증시가 힘을 받고 반도체 섹터가 엄청나게 오르는 걸 보면서 문득 한 가지 좀 드는 생각이, AMD가 작년 말에 고성능 AI 칩인 MI300X를 출시하고 제품 설명회를 했을 때 리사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시에 기자들이 자꾸 엔비디아의 칩과 비교하면서 엔비디아를 이길 수 있겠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던지니까 뭐라고 답변했냐면요. 우리들은 엔비디아와 싸우려는 게 아니다. 엔비디아의 점유율을 뺏어 오려는 게 아니다. 이미 AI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엔비디아대로 자기들 거 열심히 팔면 되고 우리 AMD는 AMD대로 우리들 거 열심히 팔면 된다. 그렇게 해도 충분할 정도로 시장의 파이가 너무 크고 앞으로는 심지어 더 커질 거라는 말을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지금 시장이 리사수의 말처럼 흘러가고 있죠. AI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며 이것이 곧 실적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게 곳곳에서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이래서 정말 우리가 CEO들이 뭔가를 말하면 잘 귀 기울여 들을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엄청난 호재들 속에 나스닥 증시는 좋게 상승을 할 수 있었고요. 근데 테슬라는 혼자 하락을 했었죠. 물론 장 막판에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결국 보합으로 마무리하긴 했는데요. 이 축제의 날 이렇게 끝났다는 게 참 아쉽죠. 아무튼 어제는 테슬라가 왜 그렇게 빌빌댔냐면요. 포드가 전기차 수요 감소를 이유로 F-150 라이트닝 전기 트럭 생산을 줄이고 최대 1만 달러까지 가격을 낮춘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아니 근데 1만 달러면 이게 지금 환율로 환산하면 1,300만 원인데 다른 것도 아니고 트럭이 이 정도면 너무 싸잖아요. 요즘 정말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다는 소식만 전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런 소식에 어제도 테슬라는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채권도 장 초중반까지는 좀 안 좋았죠. 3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갈수록 약해지고 있고 주식시장까지 너무 잘 달려버리니까 채권에 대한 투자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더 낮아져서 보합과 하락을 맴돌았었는데요. 근데 다행히 채권도 결국 약하긴 하지만 상승으로 마무리했죠. 이건 왜 그랬냐면요. 미시간대에서 발표하는 1월 소비자 심리지수가 나왔는데 이게 예상치보다도 너무 높게 나온 거예요. 쉽게 말해서 소비자들이 기꺼이 소비를 하겠다는 얘기고 이러면 인플레에 좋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보면 아, 인플레 큰일이다, 채권 더 하락하겠다 싶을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같이 발표된 기대 인플레 수치는 오히려 더 낮아진 거예요. 이건 아무래도 휘발유값 하락이 많은 영향을 끼치긴 했겠지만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되면 골디락스의 형태를 띠게 되는 거고 연착륙이 가능하다는 얘기로 흘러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상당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시카고 연은의 굴스비 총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시장은 연준 인사들의 말보다는 인플레 수치에 더 주목을 해야 한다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또 시장에서는 간만에 또 연준 인사 입에서 비둘기파적인 소리가 튀어나왔네. 아무리 굴스비가 대표적인 비둘기파라고는 해도 다음 주 발표되는 PCE 수치를 바로 앞두고 저런 식의 발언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인플레 하락에 자신이 있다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서야 바로 다음 주에 뽀록 나버릴 허세를 왜 부리겠어. 거기에 또 적중률이 좋은 골드만삭스에서도 PCE 수치 낮게 나올 거라고 예상치를 내고 있잖아. 야, 이거 아무래도 뭔가 심상치가 않아. 다음 주도 대박일 것 같아. 달리자 하면서 증시가 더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네, 아무튼 이 정도가 어제 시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도 또 중요한 기업들의 실적이 쫙 깔려 있습니다. 넷플릭스와 테슬라를 비롯해서 인텔, ASML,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같은 반도체 기업들도 상당히 많이 실적 발표를 합니다. TSMC가 쏘아올린 공을 나머지 기업들이 잘 이어받을 수 있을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나온 반도체 선행 지표 기업들의 실적이라던가 굴스비의 발언이라던가 이런저런 것들을 보면 다음 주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